지난주 응급학과 봉직의 한 인터넷 카페에서 한 환자가 서울대병원 전원 요청을 한 뒤 받아들여지지 않자 경찰에 이를 신고했다는 사례가 공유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단순히 하나의 사례가 아니라 전국 응급실의 문제로 확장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의료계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었는데요. 의료계의 불만의 목소리 저희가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금은 잠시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분위기지만 응급헬기로 서울대병원으로 이송된 이재명에 대한 의료계의 분노가 정말 거셌습니다. 부산, 서울, 광주, 경남, 대전, 전북, 강원의사회가 비판 성명을 낸 데 이어 이재명이 2010년부터 8년간 시장을 지낸 성남시 의사들도 그 대열에 서는 등 그 파장이 만만치 않았었는데요. 민심이 이렇게 심상치 않게 돌아가자 민주당은 이재명 피습 사건과 관련해 음모론을 띄우면서 배후설을 제기하고 경찰의 수사 부실을 전면에 부각하면서 헬기 논란을 불식시키려는 모습을 보였지만 국민들 머릿속에 강하게 자리 잡힌 이재명 헬기 논란은 민주당 뜻대로 쉽게 잊혀지지 않는 듯합니다. 지난주에 이런 보도가 있었지요. 지난주 응급학과 봉직의 한 인터넷 카페에서 한 환자가 서울대병원 전원 요청을 한 뒤 받아들여지지 않자 경찰에 신고했다는 사례가 공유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단순히 하나의 사례가 아니라 전국 응급실의 문제로 확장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달 초 이재명의 부산대병원 패싱과 서울대병원 헬기 이송에 따른 부작용이 전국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인데 의료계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니 그 상황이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자, 이런 표현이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대한민국 응급실이 위기를 맞고 있다, 이렇게 말해도 과장이 아닐 듯한데요. 자, 현재 다수의 응급실학과 교수들은 환자들의 전원 요청의 강도가 커졌다면서 전원이 불가능한 경우가 대다수이다 보니 사실상 불필요한 민원을 해결하는 데 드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지역 응급실에서는 상급 종합병원과 같은 대형 병원으로의 전원 요청이 있기는 했지만 이재명의 전원 논란이 발생한 이후 경증 환자들도 큰 병원으로 이송돼야 한다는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벌어지게 된 배경은 무엇이냐?
서울대병원 전원 요청 후 경찰 신고 사례를 본인의 SNS에 공유했던 임현택 대한소아청소년과 의사회장은 이를 한마디로 이재명 효과라고 했습니다. 임 회장의 말에 따르면 요즘에는 이재명도 해주는데 왜 난 안 해주냐라고 당당하게 요구한다고 한다며 현재 의료계가 직면한 응급실의 현실을 꼬집었습니다. 이 밖에도 경기도 소재 병원의 응급의학과 교수는 일단 환자에게 큰 병원을 가도 못 봐주니 바로 입원해서 치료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설명하는 과정이 길어졌다면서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2배 이상의 설득 시간이 필요하다. 현장 대응이 어려워진 셈이라고 한탄했습니다. 그한 응급의학과 의사들은 물론 정부 역시 경증질환자의 대형병원 응급실 방문을 억제하는 것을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로 설정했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재명 사건으로 과밀화 문제가 더 심화되고 있고 응급실 의사들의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소위 큰 병원 응급실을 가도 환자의 본인 부담 비용 자체에 큰 차이가 없으니까 전원을 시켜달라는 요구가 빗발치는 형국이라고 합니다. 실제 모 지방병원에서는 헬기를 띄워달라는 환자의 요청도 실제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이재명 헬기 이용 전원 논란과 관련해 국민권익위가 조사에 들어간 상황이죠. 그러자 민주당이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민권익위원회가 이재명의 헬기 전원이 특혜였는지를 여부를 조사하자 민주당이 어제 국회 정무위원회 전체회의를 단독 소집해 권익위에 접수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신고 사건과 비교해 조사 형평성을 따지겠다고 나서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헬기와 김건희 여사 사건을 결부시키는 대단한 엄청난 상상력을 민주당이 발휘하고 있는 것인데 일종의 권익위에 대한 압박으로도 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열린 정무위 전체 회의에 국민의힘에서는 간사인 윤한홍 의원과 강민국 의원만 참석해 야당의 일방적 회의 소집에 항의했고 권익위 등 정부 인사들은 전부 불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민병덕 민주당 의원은 이 대표가 목이 찔려 있는 상황에서 헬기를 이용했냐 안 했냐를 가지고 특혜 시비라고 하며 권익위에서 조사를 하겠다는 것인데 그 권익위가 김건희 여사 명품백과 관련한 부정청탁 금지법 위반 신고 사건에 대해서는 신고인 조사조차 안 하고 있다며 형평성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자 여당 간사인 윤한홍 의원은 당시 이 대표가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서울대 병원으로 특별한 대우를 받아서 이송이 됐다. 그것도 전부 세금으로 간 것 아니냐라며 권익위에 신고가 됐으면 권익위는 조사할 수밖에 없고 조사를 안 하면 직무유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날 전체 회의와 관련해 윤 의원은 조사를 시작한 곳, 그러니까 권익위를 불러서 그렇게 질의를 하면 결국 조사를 방해하거나 조사에 정치적 압력을 넣기 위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따져묻기도 했습니다. 자, 이재명의 헬기 논란에 김건희 여사를 물고 늘어지는 민주당, 정말 구질구질하게 그지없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데 이재명 헬기 문제는 권익위뿐 아니라 서울중앙지검에도 고발이 된 상태입니다. 대한소아청소년의사회가 고발을 한 것인데 이것과 관련해 법조계 일각에서는 이재명의 헬기 이송이 고발 여부와 별개로 분명한 법률 위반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을 보면요, 의료기관 능력으로 적절한 응급의료를 할 수 없다고 판단한 그런 경우에만 다른 의료기관으로 이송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부산대병원은 이재명에 대한 응급의료를 충분히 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119 구조 구급에 관한 법률 위반 소지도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이 법 12조는 119 헬기의 운영 목적을 초고층 건축물 등에서 구조자의 생명을 안전하게 구조하거나 도서, 벽지 응급 환자의 긴급 이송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재명의 헬기 이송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응급의료 헬기 공동운영 매뉴얼의 이송 요건과 이재명의 상황은 거리가 멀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매뉴얼은 총상 및 관통상을 입은 경우, 저혈압, 과다호흡, 빈맥 등 쇼크 징후가 있는 경우, 의식이 저하된 경우 등에 한해 응급헬기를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그 어디에도 이재명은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이재명은 피습 후 의식이 분명 있었고 이재명과 헬기 등에 동반한 소방 관계자도 인공호흡 등 응급조치를 하지 않았다고 하지요. 복수 언론에 따르면 이재명의 이송을 가족과 측근들이 요구했고 이재명도 의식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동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이 법률을 위반한 게 되는 것이겠죠. 또한 국고 손실뿐만 아니라 헬기 이송이 부산대병원이나 서울대병원 내외부 누군가의 지시로 이루어졌을 경우엔 직권남용 및 권리행사 방해 또는 공무집행방해나 업무방해 등의 혐의도 피하기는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대한민국 응급의료 시스템을 다 망쳐놨으니 이 책임 누구에게 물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